위생교육 같은 거예요?
이거랑 뭐 어떻게 뭐 질병 피하는지.
어, 아. 애저까. 애저까. <laughs> 애기 엄마들 저기 모임 동호회 같은데? 애기 엄마들 모임이시네.
애기 엄마들이 어리죠.
어려요.
딱 봐도 어려 보인다.
응, 응.
왜 울어? 아파. 지금 보니까 애가 배가 고픈 건지 어, 기운이 없어. 어, 어. 혼자 왔어? 아홉 살이라고 나오는데 정확하게 자기 나이를 몰라요. 그러니까 아홉 살 정도 된 거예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얘는 둘이 쌍둥이래요.
어, 아, 진짜? 그 얘는 잘 컸는데 얘는 그래도 더 작아. 어, 쌍둥이구나. 근데 얘는 그래도 좀 건강한데 얘는 음, 얘가 자꾸 저기 어디가 불편하니까 칭얼대는 거야. 어, 어. 짜증이나, 짜증나. 밥 언제 먹었어, 밥? 아우, 그래서 배고프니까 울지. 아침 먹고 안 먹었어, 어제 아침에? 지금 점심 때인데. 아우.
애기, 애기들 한 두 시간에 한 번씩 젖 물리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아우,
침 말랐구나,
음,
배고프니까 우는 거
애가.
음.
아닌가?
그렇겠지.
음. 음,
아이고.
아이고, 배가 고파서 울었어. 아이고. 그래서 바나나를 조금,
바나나.
바나나.
조금 으깨서 제가 먹였어요.
아.
근데, 아, 음, 남이 주면 안 먹어.
으깨서.
아.
알았어, 줄게, 줄게, 알았어. 안 뺏어.
엄마 왜 오빠가?
음식 저기 준다 그러는데 받으셨어요? 조금만, 조금만 먹고 저기 좀 이따가 죽 주니까 그거 먹자. 아, 이제 웃어. 이제 웃어. 이제는 웃어요. 에이, 이제 괜찮아. 이제 좀, 이제 기분이 좋아졌어. 아. 사십사, 사십. 이제 십 개월 됐는데 육 점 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얘도 큰 건 아니죠. 아유, 웬일이니. 아우, 이십팔 킬로그램. 얘 사 킬로그램도 안 나가.
어머머!
새로 태어난 아이네. 보통 삼, 사 킬로그램 났잖아.
신생아 몸무게야. 아, 이게 어떻게 해요? 아, 못 살아, 진짜.
This one will be taken to the ward, to be attended in the ward by I T C clinic, uh, so that he can drink some milk.
그래, 먹으러 가자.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뭘 먹고 음식 쓰레기 남기고 그런 거에 대한 죄의식 다시 생각해야 돼.
지금 먹을 수 있는 우유가 없대.
우유를 줘야 되는 상황인데
어머,
우유가 없대.
우유가 없대?
나눠줄 우유가 없는 거야.
왜?
어쩌란 말이야.
어떻게 해야 돼? 먼저 온 사람들이. 아니, 지금 두 시간 넘어가 가, 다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갔다가 또 그럼 굶었다 내일 다시 또 오란 얘기잖아요. 내일도 된다는 보장이 있어요?
어떡해.
어떻게 또 가야 돼, 그냥? 쟤네들을 데리고 또 그냥 가야 돼?
두 시간을 또 걸어가야 돼요.
할머니가 우는 거 아니야. 오죽 답답해. 얼마나 막막할까. 저런 길을 두 시간을 걷는 거야.
근데 뭐 배라도 든든하면 맨발이죠.
애들 신발을 신었어요?
아, 집에 가면 더 답답할 것 같아요. 당장 뭐, 당장 입에 풀칠할 게 없으니까. 여기가 약간 이제 수도에서 머니까 구호의 손길이 잘 미치질 못하는 곳이래요. 그리고 보릿고개기도 하고, 게다가 이제 할머니 밑에서 애들 셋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애들만 놓고 나가서 일할 수도 없는 형편이고, 일단 뭐 병원에서조차 먹을 게 없으니 뭐. 어머, 아, 이게 집인가 봐요.
어.
구멍으로 들어가야 돼요. 저, 그, 저, 저, 저 구멍으로. 일로? 아, 이렇게 들어가라는 얘기구나.
나는 못 들어갔다 얘.
<laughs> 들어가실 수 있어요.
언니는 구멍 막을 때 쓰면 되겠네요.
아, 마리아.
울타리가 겹겹이 있네.
아, 요새처럼. 어, 소리 난. 여기야? 아, 그, 이, 들어오면 바로가 아니구나. 아니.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아, 알겠어요.
아.
모여서 그래도 사는구나.
음, 음, 음. 아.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어려워요. 보이질 않아. 아우, 할머니 여기 불도 안 들어오는데요. 아유, 아무것도 없어. 할머니 그냥 애들 데리고 여기서 그냥.
Kebuni akiru daang kitapari ayong robo aberakini kolong asakanyaratokin kotere ngikodu amini ngoni akiboi ani alokabag.
응. 천장이 너무 낡아가지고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위험한 거야. 주무시다가 천장이 혹시 잘못되면 애들이랑 내 식구가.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어린 아기들이 자라기엔 너무 지금 위생적으로도 힘들고 어떻게 사실까 싶네.
할머니 빈 젖을
뭐래도 나올까 하고. 근데 할머니가 뭐 먹은 게 없으니까.
나올 게 뭐가 있니?
Atoni ngoni ngirwa lu eramari ngimia luapei ngoni akaru alo. Nadaktar cha nipei neni edongi. Nyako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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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tana nyakoki kongina.
애기 낳고 사 주 뒤니까. 그럼 마리아 저 이제 뭐야 이 쌍둥이들 엄마 젖 못 먹었겠네요.
Ani alosi cha lore atikoli ani chakana ani chongoni enangi akimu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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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tichena.
와, 얘기만 듣는데 너무 깝깝하다 진짜. 어떡하니.
계속 나를 이렇게 보는 게 호기심도 많고.
아, 포동포동 할 텐데.
Nyechamit robo daang atanapa ni enangi nyepei atobong.
뭘 할 수가 없.
음, 할머니만 찾으니까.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불안해 불안해.
어, 엄마한테 엄마 자기네들한테.
불안하고 무서우니까. 응, 엄마한테.
기운도 없는 애들이 그냥 엄청 울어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저 마음이 오죽해.
할머니만 있으면 안 울어. 세상에. 할머니만 있으면 안 울어. 이러니 애들 두고 어떻게 나가서 일을 하시겠어. 그래도 마리아가 한 명 봐주니까.
그니까 어.
마리아 어디 가요? 어디야?
곡식가루 빻네?
네, 맞아요. 그 여기서 일 좀 도와주고 먹을 거 조금 얻어오더라고요. 두세 시간 일하면 요만큼 줘? 이거면, 이거면 니네 네 식구 다 못 먹잖아. 그 맨날 동생들만 먹여갖고 넌 어떡하니? 응? 너도 먹어야지. 너 배고프잖아. 자긴 강하다고 뭘 강해. 아줌마 보기에는 강하지도 않구만. 아직 너도 애기야.
아홉 살짜리가 저런 생각을 한다.
강하대 지 자기가. 아유.
강해야 살지. 나 약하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루하루 살겠어.
하루 종일 일해서 저거 받은 거야?
이거 넣고 끓이면 아줌마가 보기에는 이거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네 명이 다 먹을 수 있어?
Nyitemokin
할머니랑 마리아는 또 굶어요. 냄비도 빌려오는 거야. 이 냄비도 옆집 가서 빌려온 거예요. 잘했다, 잘했어.
불도 애들이 다 막 붙여요?
마리아가 다 해.
진짜?
그래서 물 넣고 끓이면
Ani bo ngolong
이 색깔하고 요것만 보면 먹을 게 들어온다는 거 아니까 이제 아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근데 숟가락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컵에다가 두면 아이고, 얼마나 배고팠어.
아유,
아이고, 넘어간다 그냥.
얼마나 배고팠을까.
아유, 아유, 세상에.
눈 봐, 눈 봐. 마리아도 먹고 싶을 텐데, 그죠?
자기도 먹고 싶은데 쟤는.
아이고, 진짜.
맛있어? 살라고 이제 애들이 막 먹는데 그거, 그거 그렇게 잘 먹는 걸 저거를 좋은 것도 아니잖아요. 고급진 것도 아니고. 수수 아무 맛도 안 나더라고. 이거 한 끼 먹고 나면 또, 또 언제 먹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어휴, 산다는 게 뭔지 참. 먹고 산다는 게. 우리 너무 풍요 속에 사는구나.
어떻게 이렇게 눈이 이쁠까? 눈망울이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 응? 왜, 왜? 할머니가 그랬다고? <laughs>
Alosene echap anasek eroko tokeng daang kolong eroko eyei ani ngoni ebonguni ani robo ngoni atoani itokeng, tobong robo ngoni lode.
그렇지.
아, 학교도 못 가겠구나.
뭐 쟤는 엄마야, 엄마.
애들 봐하고 가장이고 그죠? 아빠고 엄마고. 아휴,
애기 동생들 볼 때 뭐가 제일 힘들어? 언제?
이거 어떻게 알겠어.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공부하겠다는 그런 열정이 있으니까 가르쳤으면 좋겠어. 진짜로. 마음 같아서. 근데 지금 뭐 당장 현실이 발목을 잡고 있으니까 음, 뭐 자기들 손으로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도와줘야죠. You know?
Does she know?
B C D E F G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S I K K.
<laughs> A B C
그래도 참 밝다, 애가.
음.
공부를 되게 하고 싶어해.
D F G.
아.
오, 뭐 금방 외우잖아. 음, 잘했어.
잠깐 애기들 재워놓고 다녔던 학교 한번 와봤어요. 여기 학교예요.
여기가?
학교가 있네.
있어요. 얘네들은 이제 한 반에 다 이렇게 모여서 배우는데.
그래도 이렇게 학교 다니는 애들도 있는데 마리아는 그 형편이 안 되지 못 나오는 거야.
마리아 계속 웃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있으니까. 사실 저 나이에 애기들만 보고 거기서 맨날 그러고 있으니 무슨 희망이 있고 무슨 즐거움이 있었겠어요. 친구들도 있고 저 봐, 저렇게 밝잖아. 종알종알 잘 떠드네. 어? 쫑알쫑알쫑알 수다도 잘 떨어. 답답 야답. 포커. <laughs>
Assembly.
그럼 일단은 빨리 저기 잘 먹고 동생들이 조금 건강을 찾는 게 먼저겠네. 음.
Kimuj itwaan ngide apedor anapon ikoku ani kejok dang kidong ka akimat abuni ayong.
그래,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랬어. 옛날 시골 학교에 누나들이, 좀 큰 누나들이 학교 못 다니고 그랬던 누나들이 동생도 업고 학교 오고 막 그랬었어. 꼭 그런 날이 올 거야. 응? 마리아, 그런 날이 올 거야. 음. 한번 안아볼까?
어, 어.
<laughs> 정이 하루 동안에. 이렇게 진짜 안아줄까?
아유.
동생들 많아졌어.
얼마나 엄마 푼이가 그립겠어요. 응?
쟤도 애긴데.
음.
음, 저것도 애기인데.